자, 오늘은 성경의 맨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 십사 장의 말씀인데요. 신약성경 사백십삼 페이지에 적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시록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있는 말씀, 아, 정말 아, 어떤 것이 우리 인간이 마땅히 행해야 할 일인가, 이 땅에서 우리의 행해야 될 일이 무엇이고 또 앞으로 우리에게는 어떤 미래가 펼쳐져 있는지 예비되어 있는지 그것을 너무나 잘 알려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요한계시록은 결국 이 땅이 하나님의 심판을 마주하고 있다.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데요. 그래서 초대교회 시절에 특별히 로마의 그 기독교 박해 때문에 두려워해서 믿음을 잃어버리거나 혹은 믿음에서 돌아서거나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사도 요한이 결코 그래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해서 기록한 편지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면 육 절에 이제 세 명의 이제 천사들이 나타나는데, 첫 번째 천사가 어떤 말씀을 전해주냐 하면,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여기 보면 복음 앞에 영원한이란 말이 수식어가 들어가 있죠. 성경이 말하는 가치 있는 것들의 첫 번째 조건은 영원한 것입니다. 성경은 늘 영원한 것에 가치를 두고 영원한 것에 집중하라. 하나님이 영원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집중해야 한다. 성경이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반면에 세상은 어떻습니까? 영원하지 못해요. 일시적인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우리가 세상에 집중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복음 앞에도 영원한 란 말이 붙어 있죠. 그러니까 복음이 영원한 거예요. 복음은 일시적으로 살아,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뭐 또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그런 것이 아니, 아니라는 거예요. 영원히 지속될 믿음이다. 근데 그 복음의 내용이 뭐냐면 칠 절에 그 복음의 내용이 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것이 복음의 내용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영광을 돌리는 것. 여기에 두려워한다는 것은 무서워한다는 의미가 아니죠. 존경한다는 의미. 하나님을 존경하고 영광을 돌리라. 왜냐하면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그러니까 여기에 복음의 내용이 뭐냐 하면요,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라. 자, 하나님을 존경하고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가시적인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예배죠. 그렇죠?
예배가 바로 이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예배라는 것이에요. 예배. 그렇지만 물론 또 예배도 주일날 우리가 모여서 짧은 시간만 드리는 그 예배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 전체가 예배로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목적 자체가, 아, 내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살아간다. 이것이 내 삶의 목적이다. 그러면요, 다른 모든 것들은 다 부수적인 것이 돼요. 그리고 그 부수적인 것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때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다는 것이죠. 반대로 이것을 모르고 살아가면 그 부수적인 것이 전부인 것처럼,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인 것처럼 살아가죠. 그러면 정말 본말이 전도되었다, 그런 말이 있죠. 가장 중요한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이 뒤바뀌어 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이것이 우리 삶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아니고 이것이 백 퍼센트가 돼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돼야 된다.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정말 다른 삶을 살게 돼요. 우리가 장례식장에 가보면 그 사람을 추억하면서 많은 말들을 하죠. 사람들이. 아, 그 사람 참 선한 분이었어요. 참 꽃을 좋아하시는 분이었어요. 그 사람은 음악을 참 좋아했어요. 아유, 그림을 얼마나 잘 그리셨는지 몰라요. 그들에게 대한 이런 많은 추억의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아버지였어요. 좋은 엄마였어요. 다 그런 말 듣기 좋아요. 참 좋은 말이에요. 그러나 저는 목회자로서 어떤 말을 제일 듣고 싶으냐 하면, 아, 그분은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시던 분이었어요. 그분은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시던 분이었어요. 그분은 정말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던 분이었어요. 이런, 이런 말을 듣고 싶고 또 내 장례식 때 누군가가 그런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우리 성도들의 소망이 되어서 살아가면 좋겠다. 그런 말을 좀 우리가 듣기도 원하고 또 그런 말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자, 팔 절에 보면 이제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진 모습이 나오죠. 팔 절에 보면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들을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아주 재미있는 표현이에요.
어, 예언적 과거형, 그런 말을 우리가 쓰는데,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아직 안 무너졌어요. 아직 안 무너졌어요. 미래에 일어날 일이에요. 근데 이미 일어난 과거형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이 예언적 과거형이에요. 아, 이것은 하나님이 이루실 일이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아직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이미 일어난 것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아직 바벨론이 멸망하지 않았어요. 성경에서 바벨론은 세 가지를 상징, 세 가지로 쓰이는데, 하나는 실제적인 바벨론 제국을 말하는 경우에 바벨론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어, 두 번째는 아, 하나님을 믿는 모든 신앙을 거슬려서 아, 배교적인 행위를 하는 것, 모든 것, 그것을 전체적으로 다 바벨론이라고 상징어로 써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반대되는 개념. 창세기에 보면 사람들이 홍수가 일어난 이후에 탑을 하나 쌓죠. 그리고 그 탑을 하나님께서 중간에 더 이상 쌓지 못하게 하시고 그 탑의 이름을 바벨이라 그렇게 사람들이 부르죠. 그 바벨은 혼잡하게 하다, 혼잡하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 바벨이란 말에서 바벨론이라는 도시 이름이 나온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대적되는 이름이 그 상징어가 바벨론이에요. 또 아, 로마를 상징하기도 해요. 로마. 베, 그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바벨론에 있는 모든 교회에 문안하노라. 근데 그 바벨론이 그럼 뭐냐? 거기 로마에 있는 교회를 지칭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성경에서 세 가지 용법으로 쓰이는데, 오늘 계시록 십사 장에 쓰인 것은 하나님을 거스리고 하나님께 거역하는 모든 것을 다 통칭해서 그것을 바벨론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근데 그 바벨론이 어떻게 됐습니까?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예. 아직 무너지지는 않았지만 이미 무너진 것으로 표현을 하는 것이죠. 이것이 예언적인 과거형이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어, 말씀을 해주시고, 세 번째 천사는 이제 세상에 굴복하지 말아라. 세상에 굴복하는 것을 짐승의 표를 받은 것으로 지금 묘사하고 있죠. 짐승 역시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귀를 지칭하는 용어예요. 그래서 짐승의 표를 받지 말아라. 뭐 바코드가 짐승의 표다, 뭐 여러 가지 말이 있는데, 그런 세, 그 세부적인 것에 우리가 집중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런 잘못된 세상 풍조라든지 이런 것에 우리가 결코 동조해서는 안 되겠다. 그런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결국 요한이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십삼 절이에요. 십삼 절. 순교를 앞두고 그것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배신하는 사람들, 믿음을, 아, 잘 믿어왔던 믿음을, 아, 그 믿음에서 돌아서는 사람들, 예, 다 죽음이 두려운 것이거든요. 그래서 돌아서는 거거든요. 근데 십삼 절에 결정적으로 바울이 뭐, 아, 저, 요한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예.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죽음을 택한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복이 있는 사람들이다. 그러니 순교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러면서 십삼 절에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기록하라. 기록하라. 예. 특별히 천사가 기록하라 이렇게 명령을 해요. 무엇에 대해서 기록을 하냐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죽은 사람들. 그 죽음은 성경이 기록할 만한 가치가 있는 죽음이라는 거예요. 성경이 기록할 만한 가치가 있는 죽음이고, 그리고 그 죽음은 왜 그렇게 복이 있냐 하면, 아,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안식이 뒤따르는 죽음이다. 진정한 안식이 뒤따르는 죽음. 예, 그래서 어, 신앙 앞에, 신앙을 어, 박해하는 그런 일 앞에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히 그 죽음에 맞서라 하는 것이 계시록이 그 당시 성도들에게 주는 메시지였던 거예요. 자, 지금은 이 당시하고는 너무도 다릅니다. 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어떤 불이익이 따르지 않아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 이것이 우리를 더 병들게 해요. 차라리 박해가 오면요, 우리 내 믿음을 정확하게 드러낼 수 있어요. 오히려 순교의 기회가 온 것으로 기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사탄은 좀 다른 방법을 쓰는 것 같아요. 전혀 그런 것이 없게 해서 우리를 아주 그냥 그런 신앙의 야성을 잃어버리게 해서 도대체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그냥 다 똑같이 그렇게 보이게 하는 그런 전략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미국에 사는 우리들이 너무 그런 세속주의에 지금 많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이 어떻게 보면 이천 년 전에 박해가 있던 때보다 더 힘든 시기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우리가 이것을 모르면요, 모르면 그냥 잘 살고 있는 줄 착각하게 돼요. 그렇지 않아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힘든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고 더 예배에 집중해야 하고 내 삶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것이 내 삶의 전체의 목적이다 하는 확실한 그런 원칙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너무도 흔들리기 쉽습니다. 종교개혁자 캘빈은 주님이 기뻐하시면 언제든지 이 세상을 떠날 수 있을 정도로 이 세상에 미련을 가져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언제든지 주님이 떠나 부르시면 Yes sir 하고 그냥 바로 떠날 수 있도록. 아, 근데 이게, 이게 좀 아까운데요. 뭐 그런 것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언제든지 부르시면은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면서 살아라. 오늘 우리 계시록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자, 목요일 아침인데.